우리 이번 시간 곱셈을 학습하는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핵심의 개념들을 이번 시간은요, 단원 확인 평가 문제 속에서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어떤 내용을 함께 하는지 소개할게요.
얘들아, 그거 알아? 우리 주변에서 곱셈식을 나타낼 수 있는 게 아주 많대.
그럼 장난감에서도 찾을 수 있을까?
물론이지.
그래? 그럼 한번 찾아보자. 쏙쏙아, 너 찾았어?
아니, 나도 못 찾겠네.
주변에 많다며.
그러게, 나도 그렇게 듣긴 했는데.
아, 뭐야?
아, 우리 친구들이 생활 주변에서 곱셈식 찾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는군요. 걱정하지 말아요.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우리는 성냥개비를 가지고도 재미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이 성냥개비를 가지고 만든 이 모양을 보면서 이 안에서 곱셈식을 찾아볼까요? 이 하나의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성냥개비의 수는 9개예요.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을 하나, 둘, 셋만큼 만들었으니까요. 필요한 성냥개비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낼 때는 9 곱하기 3은 27과 같습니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만든 것에서 곱셈식을 찾아봤네요. 이번에는 우리가 많이 갖고 노는 모형으로 곱셈식을 나타내 볼까요? 위에 빨간색 모형은 모두 9개입니다. 그런데 아래쪽에 파란색 모형은 3개죠. 길이가 같게 만들어 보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하나, 둘, 3개만큼을 준비해 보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것을 이어보도록 하자고요. 이렇게 말이죠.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어때요? 그 길이가 같아졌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서 우리는 3 곱하기 3은 9와 같습니다라는 곱셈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생막대로 그럼 이번엔 곱셈식을 나타내 볼 건데요. 갈색 생막대 하나와 빨간색 생막대 몇 개가 모이면 길이가 같아질까요? 빨간색 생막대 하나, 둘, 셋, 네 개만큼이 모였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 길이가 같아집니다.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곱셈식은 무엇일까요? 빨간색 막대를 2라고 했을 때 2 곱하기 4는 8과 같습니다 라는 곱셈식을 찾을 수 있죠. 이렇게 재미난 놀이를 통해서 다양한 곱셈식을 찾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단원 확인평가 문제 속에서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웠던 핵심의 개념들을 만나보도록 할까요? 우리 제일 먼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어보기라는 거 학습을 했었죠. 문항 1번에서 개념을 다져볼 건데요. 자동차는 모두 몇 대인지 알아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첫 번째 방법으로 하나씩 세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이렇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이렇게 16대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죠. 하나씩 세어보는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더 쉽게 2씩 띄어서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2, 4, 6, 8, 10, 12, 14, 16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죠. 그러면 이 빈 칸에다가도요. 2, 4, 6, 8, 10, 12, 14, 16을 써 넣어서 자동차가 모두 16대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방법은 다르지만 그 수는 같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4씩 묶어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묶어세기 방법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한번 묶어봐요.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 묶음. 그렇다면 4, 8, 12, 16. 그러니까 역시 16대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어보았더니 자동차는 모두 16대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첫 번째 개념 문제를 통해 다져보았습니다. 이제 이어서 또 다른 개념으로 몇씩 몇 묶음이라는 것을 문항 4번을 통해 다져볼게요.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3씩 몇 묶음일까요? 묶어보세요. 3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씩 9 묶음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같은 것을 이번에는 9씩 묶어보도록 해요. 그렇다면 9씩 묶었을 때 이렇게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그래서 9씩 세 묶음입니다 라고도 나타낼 수 있는 거랍니다. 몇씩 몇 묶음을 확인했으니까 이제 몇의 몇 배를 알아볼 거예요. 여기서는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였는데요. 지금 이 그림을 보면 9씩 두 묶음이 있어요. 9씩 두 묶음? 이것을 우리는 9의 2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런데 이건요, 말하자면 9를 두 번 더하시오 라는 뜻으로 18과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몇의 몇 배까지 살펴보았으니까 이에 관련한 조금 더 어려운 문제 도전해봐요. 문제를 볼까요? 그림의 3배만큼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 그림에 보면 동그라미가 5개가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5의 3배만큼 동그라미를 그려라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5의 3배는 5씩 3묶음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한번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확인해 보세요. 5씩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을 표현했으니까 바로 이것이 5의 3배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렇게 주어진 그림을 활용해서 해결해 보았답니다. 그렇다면 이어서 만나볼 문제는요. 자, 문장으로 주어져 있는데요. 확인해 볼게요. 색종이를 민주는 4장 가지고 있고 경은이는 민주의 4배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경은이는 색종이를 몇 장 가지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때 4의 4배만큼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4의 4배라고 하는 건요. 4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더한 것과 같습니다. 4를 4번 더했으니까 이것은 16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4의 4배는 16입니다. 16장 가지고 있다. 이렇게 몇의 몇 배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들이 해결이 되었으니까 우리 하나하나 배운 내용들 잘 기억해 두세요.
나는 오늘의 수학 요리사. 오늘의 요리 재료를 소개할게요. 짜잔! 이렇게 여러 가지 생막대. 이 생막대를 냄비에 넣고 저어주면 3의 4배만큼의 생막대가 요리로 나온대요. 넣어볼까요? 자, 이제 우리 한번 저어볼게요. 왼쪽으로 휘휘, 오른쪽으로 빙빙. 맛있는 냄새. 오늘의 요리 완성! 그럼 이거 한번 담아볼까요? 와, 연두색 생막대 4개가 나왔어요. 이게 바로 3의 4배죠. 그런데 왜 이렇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 이유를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생막대는 이렇게 10가지가 있어요. 흰색부터 차례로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10가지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3을 나타내는 생막대는 바로 연두색이죠. 이것을 이용해서 3의 4배를 나타내 볼게요. 연두색 생막대가 하나, 둘, 그리고 셋, 넷만큼이 필요하답니다. 바로 이것이 3의 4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배웠던 또 다른 개념들을 문제 속에서 정리해 볼까요? 만나볼 건요, 곱셈식에 관련한 개념인데요. 10번 문항을 보세요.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8씩 몇 묶음은 이라고 얘기를 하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8씩 묶어보아야겠습니다. 한 묶음, 두 묶음, 그리고 세 묶음이 되었네요. 그러니까 8씩 세 묶음은 얼마일까요? 8, 16, 24. 그래서 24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8씩 세 묶음이라고 하는 것을 8의 3배라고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8의 3배는 24입니다 라고 표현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덧셈식으로 나타내 주면요. 8을 한 번, 두 번, 세 번 더해 주시오. 8을 세 번 더한 것은 24와 같습니다 라고 말해주세요. 자, 그런데 이 8을 세 번 더했습니다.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바로 8 곱하기 3은 24와 같습니다 라고 나타낼 수 있죠. 곱셈식에 관련한 개념이었어요.
이번에는요, 곱셈식으로 나타내기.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곱셈식으로 나타내 볼 겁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5 곱하기 1은 5와 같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요. 펜이 이렇게 5개씩 묶여 있군요. 그런데 그 다음은 그런 묶음이 두 묶음이니까 이럴 때는 5 곱하기 2는 10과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5를 두 번 더했습니다. 그런 뜻이죠. 그럼 그 다음은 어때요? 5를 세 번 더한다고요? 이걸 우리는 5 곱하기 3이라고 하고 5 곱하기 3은 15와 같습니다. 마지막 것은요? 맞아요. 5 곱하기 4는 20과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기초 개념 다졌으니 조금 더 어려운 문제 도전해봐요. 문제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림을 보고 만들 수 있는 곱셈식이 아닌 것은 어느 것인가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번부터 확인해 볼까요? 2 곱하기 6이라고 하는 것은 2씩 묶었을 때 한 묶음, 두 묶음, 셋, 넷, 다섯, 여섯 묶음만큼을 말해주는 거죠. 2 곱하기 6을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3 곱하기 4라고 했으니까 이번엔 3씩 묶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3씩 4묶음 3 곱하기 4가 맞습니다. 이번에는 6 곱하기 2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6씩 한 묶음, 두 묶음을 말해주는 거죠. 만들 수 있어요. 4 곱하기 3은 4씩 묶었을 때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이것을 뜻하는 거죠. 4 곱하기 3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림을 보고 만들 수 있는 곱셈식이 아닌 것은 바로 5 곱하기 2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문제의 답은 5번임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림을 이용해서 해결해 보는 거예요. 또 다른 문제는요. 바르게 나타낸 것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주는 문제입니다. 기역부터 볼게요. 2씩 6묶음, 이것은 2의 6배예요. 따라서 2 곱하기 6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니은 3의 8배? 그럼 이거는 3 곱하기 8이죠. 더하기 8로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디귿을 보면 4와 5의 곱, 그럼 4 곱하기 5라고 나타내야 하고 리을의 6씩 3묶음은 6의 3배예요. 따라서 6 빼기 3이 아니라 6 곱하기 3으로 나타냈어야 합니다. 따라서 문제의 답은 기역과 디귿을 써서 해결합니다. 문제 해결되었고요. 이제 또 하나의 문제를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이것은 풀이의 과정까지 나타내주는 문제예요.
주어진 것을 보니 민호는 연필을 7자루씩 3묶음 가지고 있고 지원이는 4자루씩 5묶음을 가지고 있대요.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연필은 모두 몇 자루일까요? 민호가 가지고 있는 것부터 7씩 3묶음이니까 7의 3배이고 곱셈식으로 나타내주면 7 곱하기 3. 그런데 이건 7을 3번 더한 거니까 21과 같습니다. 민호가 가지고 있는 연필은 21자루가 되는 거예요. 민호 거 해결했으니까요. 이번엔 또 다른 친구 지원이 걸 보도록 해요. 4씩 5묶음이라고 했으니까 4의 5배예요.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4 곱하기 5는 20과 같으므로 이때 지원이가 가진 것은 20자루입니다. 따라서 연필은 모두 21에 20을 더하여 41자루가 된다. 이렇게 답할 수 있는 거예요. 문제 해결했으니까요. 이제 우리 친구들도 다양한 곱셈식 찾아볼 수 있죠?
네, 저는 지금 과일 가게에 왔는데요. 수박이 2개씩 6줄이 있으니까 수박의 수를 나타낼 때 곱셈식을 이용하면 되는 거죠. 2 곱하기 6은 12와 같습니다. 이렇게요.
저는 지금 슈퍼마켓에 있는데요. 달걀이 5개씩 6줄이 있으니까 5 곱하기 6은 30과 같습니다. 이렇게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저는 지금 문방구예요. 지우개가 한 상자에 4개씩 5줄이 있어요. 그러니까 4 곱하기 5는 20과 같습니다. 이렇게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친구들도 주변에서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찾아보세요.
꼭이요.
꼭이요. <laughs>
<laughs>
2씩 3묶음은 2의 3배이고 2의 3배는 2를 3번 더한 것과 같습니다. 2의 3배는 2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2 곱하기 3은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6과 같습니다.
이젠 잘 알아요. <laughs>
이번 시간 우리 친구들과 곱셈을 마무리하면서 1학기 모든 학습이 정리가 되었어요. 끝까지 최선을 다한 우리 친구들 정말 최고예요.